플러리님 트위치 모기업이 아마존인 거 아시죠? 이 말은
아, 이거 어떡하냐. 질 때까지 하기로 했, 했으니까. Do you hear the people sing, singing a song? The angry man.
그럼 사극 찍을 때까지라고 하기로 한 약속은요?
아, 약속 취소하라고 있는 거죠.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안하고 가시면 너무 기분이가 싫어요.
이 판 끝나고 슈맘에 바로 키면 만원.
오케이.
구독도 취소하라고 있는 것이다.
당연히 이쪽이 맞죠?
진짜 그렇게 나오셨으면은, 아, 감사합니다. 알았어요. 다음 판엔 진짜로 어, 넘어가도록 할게요. 근데 그 하스스톤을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저는 그 하스스톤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좀 싫어할까봐.
이건 지도에 없었는데.
아마존 계열사에서 정식 정식 장기 계약 받은 프리랜서.
라고 하면 됩니다.
장기 계약의 기준이 몇 년입니까?
이건 지도에 없었는데.
일 년도 장기 계약이라고 그러는 거야?
뭘 그리 포장을 해. 그냥 닌텐도 프로게이머라 하면 되는걸?
삼에서 오 년?
이건 지도에 없었는데.
넌 이제 늪지의 것이다.
당연히 이쪽이 맞죠?
오뚜기, 아 오뚜기 그래, 오아시스가 나올 건데 오아시스 정리하기가 진짜 너무 애매하다.
약속은 깨라고 하면서 만원 미션 제발 깨주세요. 플러리 킹받게 해주세요. 제발.
펴러리님 고뇌를 좀 보십시오. 다들 슈맘에 하자고 하는데 하스스톤 하자는 고뇌는 없습니다. 돌크리트 거지 새끼들 버리고 슈맘에나 합시다.
자존심 상하지 않아요? 돌크리트 거지 새끼들이라는데? 화력 보여주세요! <clears throat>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아, <laughs> 거지 맞음 이웃 이웃. 오케이.
주는 거지색들 크크.
농담이고 그런 게 어딨어. 아, 뭐 거지라고 그러고 왜 이렇게 싸움 붙이려고 그러냐. 그러지 마세요. 한 대 더 맞아라. 그렇지, 거북이 찬스. 피하기 어려울 것이다. 어, 아이씨.
보라, 모래의 보석을.
플러리 입장에서는 이게 이득이지. 액티비전 히든미션 하면서 슈마메 하라고 돈도 받고 돌크리트 그지새끼.
아, 그만하지 말라니까. 어, 이거 좋아요. 이거 블러드 깡 나와 이거.
와, 이분 하드 방송은 돈 못 번다고 했어.
그래? 아닌데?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옛날 플러리는 천 원에 귤 뱉다 뱉다 했었다.
혼외할게. 여친 좀 사겨봐.
나는, 나는 요즘 좋은데요? 어. 그 사람마다 다르지 않을까요? 나도 요즘 좀 괜찮, 쏠쏠한데? 그냥 내두죠. 어. 그 다음에 피해욕만 볼 수도 있고. 상대 이것 때문에 조금 짜증나겠다. <laughs> 와, 이거 개짜증나. 별똥별 써서 쪼개지면은, 아우.
이 땅을 지켜야 하오.
아.
분노가 날 삼킨다.
아씨, 코스트 잘 쓰는데, 저 녀석이 잘 쓰는데.
악령이여, 내게 복종해.
님한테 쏘는 사람들
돌크리트는 플러리가
네 저주받은 힘을
돌크리트가 아니라
죽기 싫을 때
너에게
돌겜 저분 킹반임
돈을 제일 많이 쓴다.
주노니.
시청자고요. 크크 돌크리트는 그랜드마스터 팩 받으러 가야함 크크.
지진을 쓰고 이게 깔린, 깔려요? 아니면은 이것도 깔리고 지진을 써요? 두 마리 남죠? 그러면 나 이거 하고 싶은데 굳이 이거 해야 돼? 아니야, 또 광역 그 아니다, 이거 하자. 과부하는 좀 짜증나거든요. 어? 인도기의 블러드는 무슨 뜻이야? 리로이 돌진? 왕크러쉬 돌진? 오케이. 너무 다른 게 쓰레기니까 그래도 그 가능성이라도 있는 이거 집죠.
곧 우리의 힘이다.
뺏어와도 value가 별로 안 좋아. 그냥 지진 쓸게요 이거는.
아, 그리고 십사 딜이네.
당연히 이쪽이 맞죠.
다음에 왕포리, 왕파우리스가 풀롭으로 나오면 그때는 뺏으면 돼. 뺏고 인도기 어땠음? 아, 그것도 괜찮네. 그러면 다음 턴에 그렇게 하면 되겠다. <laughs> 육성. 그러니까 다음 턴에 왕파우리스가 나오면 그때 뺏고 뭐 하려고 그랬는데. 아이씨, 필드 뭐야? 왜 이렇게 센 거야 진짜. 아, 졸개 가져와야 됐을까? 저는 어, 티씨각 좀 볼게요. 하수인 하나 더 내겠지? 오케이. 정신자극.
보라, 모래의 보석을.
오케이. 두 마리 뺏어올 수 있죠.
오,
아, 몰라! 진짜 나 좀 멋있는 것 같아. 진짜 개잘해 진짜. 하스스톤 개잘하지 않, 않, 않아요? 드레이드 이거 어떻게 정리할 거야? <laughs> 인도기로 인도기로 구코구코 하스스톤.
여러 모습으로 나타난다.
플러리 어디 가고 프로게이머 조현수가 왔냐.
아, 야속하게 또 구 데미지예요. 아, 너무 야속해. 세상살이 야속해도 이 사나이 가슴 다 불태워. 몇 딜이죠? 육 더하기 십이. 그러면 십팔.
아이스 아제나노 더블샷의 별빛 피피 추가, 높은 상얼음의 만화 향신료 첨가까지 주문받았습니다.
어, 얘 왜 안 가져와? 아, 맞다.
늑지의 것이다.
뭐 괜찮아요. 다음 주에 킬각 내죠 뭐. <clears throat> 자, 어, 이거는 전투의 함성만 가져오는 거예요. 전투의 함성.
카드가 거의 없다.
아, 잠깐만. 아, 아 잠깐만요. 상대. 아, 아, 얘 체력 칠이냐? 또? 아, 쟤 이렇게 뭔가 열받. 그럼 블러드 날렸잖아, 님들아.
이제 끝을 내야겠구나.
아이씨. 아, 근데 어차피 할 거 없었어. 오만 원 남으니까 심심했죠, 그쵸? 어, 그러니까 쓴 것도 있어요. 오만 원 이거 하기 좀 그렇잖아. 그래, 심심했잖아, 그죠?
날 삼킨다.
얘 지겠는데, 근데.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
수리 수리. 내 용은 칼과 더 강한 법이지.
놈이 나오면 어떡하냐?
누가 감히 이 고대의 땅을 더럽히는.
이걸 한다 해도 킬가 못 내.
무에서 힘을.
정령이 어딨어? 정령이 어디 있어? 아, 너 정령이었어?
마트리.
그렇지만 어,
시간이 없네.
뭐 정리하는 것도 좋아요, 그죠?
주문과 분노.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
아, 야, 잠깐만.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습관적 큐돌림. 아, 근데 이게 흐름을 진짜 포기하기 좀 싫거든요. 연승 좀 해볼게.
그 상대는 우서.